여러분 안녕하세요. 앞으로 여러분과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라는 주제로 진로 수업을 함께하게 되어서 매우 설레이고 기쁘네요. 먼저 선생님 소개를 하자면 선생님은 관악진로지원센터에서 나온 진로토마토 코칭 강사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런데 화면에 보면 K쌤이라고 써있죠? 선생님의 닉네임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의 음악 K-팝이 한류의 대세이기 때문에 선생님도 글로벌한 선생님이 되고자 K쌤이라고 지어봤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에게 어울리는 닉네임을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무엇을 할지 잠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킨 마스크라는 그림책을 가지고 나를 아는 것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림책을 읽고 난 후 나의 장점을 찾아보는 장점 마스크 만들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림을 보세요. 치킨 마스크라는 주인공인 것 같죠? 어떤 표정을 짓고 있나요? 슬픈 표정을 짓고 있네요. 또 주변을 보니 친구가 보이지 않네요. 바닥에 널려있는 시험지를 보니 공부하는 것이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데 친구들, 보이시나요? 위쪽에 보면 그래도 난 내가 좋아라는 글이 보이시죠? 이렇게 슬픈 표정을 하고 있는 치킨 마스크가 어떻게 내가 좋아라고 할 수 있게 되었는지 알아보아요. 치킨 마스크는 자신감이라고는 약에 쓸래도 없는 아이였어요. 같은 반 친구 올빼미 마스크처럼 공부를 잘하는 것도, 햄스터 마스크처럼 손재주가 있는 것도, 장수풍뎅이 마스크처럼 씨름을 잘하는 것도, 개구리 마스크처럼 노래를 잘하는 것도 아니니 그럴 수밖에요. 친구들의 빛나는 부분이 하나둘 눈에 들어올 때마다 치킨 마스크는 점점 더 주눅이 들어갑니다. 친구들한테는 적어도 하나씩은 있는 빛나는 부분이 치킨 마스크한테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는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운동장 한켠에 친구들의 마스크가 흩어져 있는 걸 보았어요. 치킨 마스크는 친구들의 마스크를 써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올빼미 마스크를 써보니 수학 문제가 잘 풀렸어요. 햄스터 마스크를 쓰니 근사한 작품을 만들었고요. 장수풍뎅이 마스크를 써보니 정말 힘이 세네요. 새로운 것을 알게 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치킨 마스크에게는 신기하고 재미있는 경험이었어요. 그런데 이내 치킨 마스크는 슬퍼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래요. 친구들의 마스크는 치킨 마스크의 것이 아니죠. 치킨 마스크는 치킨 마스크니까요. 나는 머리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걸까? 만들기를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걸까? 나는 도대체 뭐가 되고 싶은 걸까? 치킨 마스크는 여러 가지 고민 때문에 마음이 속상해졌어요.
치킨 마스크는 비밀 장소로 가서 생각을 해요. 비밀 장소에는 평소에 치킨 마스크가 늘 물을 주고 말을 걸어주는 작은 꽃과 풀들이 있는 장소예요. 내가 없어져서 다들 좋아할까? 이런 나라도 필요하다는 사람이 세상에 있을까? 내가 내가 아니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 나무 동산 꽃과 풀들이 이야기를 해요. 치킨 마스크야, 다른 마스크가 되지 마. 내가 없어지면 누가 우리한테 물을 주겠어? 치킨 마스크, 너는 마음이 참 예뻐. 이렇게 눈에 잘 띄지도 않는 우리한테 늘 물을 챙겨주잖아. 부탁이니까 다른 마스크가 되지 마. 치킨 마스크는 깜짝 놀랍니다. 이런 나라도 괜찮다는 거야? 갑자기 치킨 마스크는 자신감이 생겨납니다. 왠지 자신의 그릇에도 무언가 꽉 들어찬 느낌이 듭니다. 치킨 마스크에게 교실로 돌아가자며 친구들이 부르네요. 혼자라고 생각했던 치킨 마스크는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마음으로 교실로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죠? 이야기는 끝이에요. 잘 읽어보았나요? 치킨 마스크 친구는 어떤 고민을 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래요. 치킨 마스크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고민을 했었죠. 그렇다면 나 자신을 안다는 것은 왜 중요할까요? 나 스스로를 알지 못하는 건 나 자신을 믿지 못하는 것과 같은데 그것 때문에 늘 남과 비교하고 남에게 맞추게 되기 쉬워요. 처음에는 편할 수도 있지만 길게 봤을 때는 치킨 마스크처럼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 알지 못해서 항상 자신감이 없어지고 자신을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더욱더 나 자신을 발전시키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이에요. 자, 나를 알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친구들만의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직 나만의 방법을 찾지 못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만의 아주 쉬운 방법을 살짝 알려줄게요. 여기 맛있는 음식들이 쫙 있지요? 배고픈 시간이라면 군침이 돌 거예요. 이런 음식들은 어디에 가면 있나요? 그래요. 뷔페에 가면 있지요? 친구들의 경우 나를 탐색하는 과정을 뷔페를 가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뷔페를 먹으러 가면 친구들은 어떻게 먹으러 가나요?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선생님은 뷔페를 가면 접시에 조금씩 하나하나 여러 가지 음식들을 담아서 먹어봐요. 그런데 막상 보면 정말 신기하게 어떤 음식은 너무 맛있고 어떤 음식은 나한테는 아니네 하는 음식들이 있어요. 그러면 다음에 음식을 가져올 때는 내 입맛에 맞는 음식 위주로 더 많이 먹어보는 거죠. 정말 맛있는 식사는 두 번째부터 하게 되는 거예요. 아직 나를 잘 모른다. 그렇다면 다양한 나의 관심사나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들을 찾아보세요.
시간이 꽤 많이 걸리더라도 맛있는 음식을 찾듯이 내가 잘하는 것, 내가 놀고 싶은 놀이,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꼭 탐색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 자신을 알아야 나를 발전시킬 수 있고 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거든요. 이제 선생님의 이야기는 끝났어요. 그럼 우리 재미있는 활동을 해볼까요? 요새 코로나로 다들 마스크를 쓰고 있지요? 모두들 많이 힘들 거예요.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하루 종일 있다 보면 내 모습을 보는 시간이 더 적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마스크로 활동 수업을 할까 해요. 그림처럼 마스크에 자신의 장점을 적어보는 거예요. 또는 그림으로 표현해 볼 수도 있어요. 만들고 난 후 표현한 이유를 생각해보고 부모님께 이야기해보면 더 좋겠죠? 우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화면을 멈추고 만들어 보세요. 이런 글이 있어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선생님이 좋아하는 나태주 시인의 시처럼 여러분 자신을 자세히 보고 오래 보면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나 자신을 발전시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어서 수고했습니다. 다음에 또 선생님과 만나길 바라고 혹시 진로에 대해 고민이 되고 진로를 찾는 방법을 함께 찾고 싶다면 연락주세요. 다음에 만나요.